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데이터 탐정이 되어서 지저분한 데이터 속에 꼭꼭 숨어 있는 비밀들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. 네, 바로 데이터정제, 데이터 클리닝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혹시 막 뒤죽박죽 얽혀있는 dataset을 보면서 아, 이거 대체 어디서부터 손대야 하지? 하고 막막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분석을 시작하기도 전에 진이 빠지는 바로 그 느낌이요.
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 이 지저분한 데이터를 아주 깔끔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로 확 바꿔볼 거거든요. 마치 탐정이 흩어진 단서들을 모아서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는 것처럼요. 자, 그럼 우리의 첫 번째 사건 파일부터 한번 열어볼까요?
자, 첫 번째 사건입니다. 이름하여 사라진 값들의 미스터리. 이 완벽해 보이는 데이터 그림에서 마치 퍼즐 조각처럼 쏙 빠져버린 이 빈칸들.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? 어떻게 찾아내야 할까요? 지금부터 추적을 시작합니다. 네, 이런 빈칸들을 저희는 결측값 또는 엔에이엔이라고 불러요. 말 그대로 데이터가 누락된 거죠. 이걸 그냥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되냐고요? 통계 계산은 엉망이 되고 머신러닝 모델은 아예 돌아가지도 않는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데이터는 도대체 왜 사라지는 걸까요? 그냥 저절로 사라지진 않았을 텐데요. 그렇죠. 모든 미스터리에는 원인이 있듯이 이걸 해결하려면 먼저 범행 동기, 그러니까 데이터가 왜 없어졌는지 그 이유부터 파고들어야 합니다.
크게 세 가지 동기가 있어요. 첫 번째, 엠씨에이알. 이건 완전 무작위 결측이라고 하는데 진짜 아무 이유 없이 데이터가 빠진 거예요. 설문조사하다가 어떤 문항을 그냥 깜빡하고 넘어가는 경우 그런 거죠. 두 번째는 엠에이알, 무작위 결측인데요. 이건 좀 달라요. 다른 변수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소득 질문에 답을 잘 안 하는 경향이 있다. 뭐 이런 식으로요. 마지막 세 번째가 엠엔에이알, 비무작위 결측입니다. 이건 값 자체가 원인이에요. 예를 들어서 소득이 아주 높은 사람들이 내 소득은 굳이 밝히고 싶지 않은데 하면서 일부러 입력을 안 하는 경우죠. 이 동기를 정확히 알아야 제대로 된 해결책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범행 동기도 파악했겠다. 현장에 생긴 이 빈틈들을 메워야겠죠? 우리 데이터 탐정의 비밀 도구 상자에는 과연 어떤 멋진 도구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자, 여기 세 가지 핵심 도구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삭제. 그냥 없애버리는 거죠. 제일 간단하고 빠르지만 아시죠? 소중한 데이터가 날아갈 수 있다는 아주 큰 단점이 있어요. 두 번째는 평균 대치. 빈칸을 평균값으로 채우는 건데요. 쉽고 데이터 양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지만 데이터가 가진 고유의 다양성이 줄어들어서 결과가 왜곡될 수 있어요. 마지막, 다중대치. 이건 통계적으로 가장 믿을 만한 방법이에요. 근데 계산이 복잡하고 시간도 꽤 걸립니다.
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평균 대치는 쉽지만 데이터의 특징을 뭉개버릴 수 있다. 반면에 다중 대치는 복잡하지만 훨씬 믿을 만하다. 이 둘 사이에서 어떤 도구를 선택할 것인가? 이게 바로 유능한 탐정의 실력이 드러나는 부분이죠. 좋습니다. 첫 번째, 사라진 데이터 사건은 아주 멋지게 해결했어요. 하지만 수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사건 파일로 넘어가 보죠. 이번에는 데이터 속에 숨어있는 수상한 용의자들, 바로 이상값, 아웃라이어를 찾아내는 임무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모든 이상값은 나쁜 건 아니다 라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이상값은 우리 회사의 매출을 책임지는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일 수도 있고요. 또 어떤 이상값은 반드시 잡아내야 하는 카드 사기 거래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무작정 이 용의자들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이들의 정체를 똑바로 판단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상값이 뭐냐? 데이터의 일반적인 흐름에서 확 튀는 값, 이걸 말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대부분 고객들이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쓰는데 어떤 고객이 갑자기 천만 원짜리 결제를 했다? 바로 그게 이상값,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할 용의자인 겁니다.
오케이. 그럼 이 수상한 용의자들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조사해서 유죄인지 무죄인지 최종 판결을 내릴 수 있을까요? 그 수사 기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핵심 수사 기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ESD 검정. 이건 데이터가 예쁜 종 모양, 그러니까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고 아주 엄격하게 통계적으로 따져보는 방법이에요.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것 같죠. 두 번째는 IQR 방법인데요. 이건 데이터 분포 모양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좀 더 유연하고 직관적인 방법입니다. 특히 박스플롯이라는 그래프로 한눈에 보기가 쉬워서 현장에서 정말 많이 쓰여요.
특히 이 IQR 방법, 공식은 좀 있어 보이지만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먼저 데이터를 백 등분했을 때 칠십오 등 값에서 이십오 등 값을 빼요. 이걸 아이큐알이라고 부르고요. 그 다음에 이 IQR 값에 일 점 오를 곱해서 하한선과 상한선을 정하는 거예요. 일종의 울타리를 치는 거죠. 그리고 이 울타리 바깥에 있는 데이터는 전부 용의선상에 올리는 겁니다.
박스플롯 그래프를 떠올려 보면 훨씬 쉬운데요. 가운데 네모난 상자가 데이터의 몸통이고 양옆으로 길게 뻗은 선 있죠. 수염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설정한 울타리인 거예요. 그리고 그 수염 바깥에 점으로 둥둥 떠다니는 애들, 걔네들이 바로 IQR 방법이 잡아낸 용의자들입니다.
자, 용의자를 잡았으면 이제 판결을 내려야죠. 만약 이게 명백한 입력 오류다. 그럼 삭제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데이터가 사라지는 건 감수해야 하고요. 아니면 값을 특정 경계 안으로 끌어오는 대체 방법도 있습니다. 데이터의 쏠림은 줄여주지만 원래 정보가 조금 사라지겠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만약 이 용의자가 브이아이피 고객이나 사기거래처럼 뭔가 특별한 의미를 갖는 집단이라면 절대 삭제하면 안 돼요. 이들은 따로 떼어서 별도 분석 대상으로 삼아야 합니다. 아주 중요한 단서니까요.
자, 이렇게 해서 사라진 데이터와 수상한 용의자라는 두 가지 큰 사건을 모두 해결했습니다. 길고 긴 수사를 마치고 이제 데이터 탐정으로서 최종 판결을 내릴 시간입니다.
이 모든 과정을 딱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결측값, 즉 빈칸을 다룰 때의 목표는 비어있는 곳을 합리적으로 채우는 것이고요. 이상값, 즉 튀는 값을 다룰 때의 목표는 그 튀는 이유를 올바르게 판단하는 것입니다. 채울 것인가 판단할 것인가. 이 차이가 데이터 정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제 여러분의 데이터는 아주 깨끗해졌습니다. 모든 의심과 혼란이 사라진 이 깨끗한 데이터는 과연 여러분에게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까요? 사건은 해결됐습니다. 이제 그 데이터로 진실을 밝혀내는 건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.